교육 현장에서 교육이 제대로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일체의 행정 업무를 맡아주는 데잖아요.
예.
법원행정처도 그런 데예요.
예.
근데 지금 이 사람들 주장은 뭐냐면 학교의 행정실에서 교원 인사나 이런 것들도 다 우리가 알아서 하는 거지.
음.
교장하고 상의해서.
음.
뭔데 지금 바깥에서 학부모들이 뭐라고 하고 교사들이 왜 의견을 내야 된다 그러고, 예.
예.
그다음에 교원 교육 감시단체는 왜 끼려고 그러고 시민단체는 뭐 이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.
예.
잘 납득이 안 가는 얘기잖아요. 언제 학교 행정실이 교사 인사에 관여를 합니까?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니에요.
음.
그러니까 학교 서무과장이 1학년 1반 담임 홍사훈으로 하고 1학년 2반은 조수진으로 이렇게 하냐고요.
예. 그렇지.
말이 안 되는 소리잖아요. 근데 그거를 법원은 일상으로 하면서 이거를 건드리면은 사법권을 흔드는 거다. 이런.
다른 기관은 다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, 원래.
아니 그렇죠.
그게 견제를 받는 그 권력기관의 이유잖아요.
그렇죠. 예.
견제를 받아야 되는.
아니 그러니까 언론사도 지금 그 경영 파트, 행정 파트가 있잖아요, 따로.
예, 예,
그럼 그쪽에다가 예를 들면 KBS 같은 공공기관이니까 회계감사 같은 거 한단 말이죠.
예.
그 언론자유 침해예요?
<laughs> 그러니까.
그러니까 이런 <laughs> 개소리를 세상에 판사라는 자들이 모여가지고.